자, 어바웃 우리 동네에서 이슈 전달해 드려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광양부터 여수까지 핫 이슈, 하!
호!
<laughs> 순천에서 고흥까지 양성화 이슈, 여기 이슈, 모든 이슈들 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호!
자, 이슈 소식 전달해 드릴 시간이 됐는데요.
네.
네.
오늘은 광양의 당일치기 여행 코스 좋은 곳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광양이요? 전 사실 광양하면 불고기 먹거나 서천변 걸을 때 빼고는 사실 잘
네.
맞아요.
못 간 게 사실이에요.
음.
광양이 또 불고기만큼 또 유명하고 또 굉장히 맛있는 그런 집들도 굉장히 많다면서요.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하나하나 보시면서 제대로 된 여행 코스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첫 번째 코스부터 가보실까요? 자, 오늘 첫 번째 코스는요, 망덕포구입니다. 푸른 섬진강이 바다와 만나고 백두대간이 끝나는 망덕포구는 말이지요, 사실은 가을 전후의 본고장이지요.
아.
가을 전후 축제도 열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남해안 오션뷰 이십 선에 뽑혔을 정도로 아름다운 바다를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망덕포구에 다다르면 아, 바로 천천히 걸으면서 힐링할 수 있는 강변 데크 산책로가 있고요. 또 윤동주 시인의 보석 같은 작품들이 있는 정병옥 가옥, 그리고 배알도 수변공원, 망덕산 등이 있어 경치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배알도 수변공원은 말이죠, 무료 캠핑장이 조성되어 있는데 무료이지만 오토 캠핑장 시설 못지않게 정말 잘 되어 있다는 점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아울러 망덕포구 앞에 가면요, 전어 모양의 조형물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망댕이인데, 망덕의 뜻이 옛날에 이제 광양만에서 어, 망을 보기 좋은 위치다라고 해서 붙여진 곳이라고 해요.
망댕이. 음. 음.
그만큼 탁 트인 바다가 아름다운 곳이라는 거기 때문에 꼭 가보셔야 되는 여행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너무 예쁩니다. 사실 저도 이제 멍 때리면서 그냥 바다 멍하니 이렇게 보고 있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음.
네.
딱 그런 거 하기 좋을 만한 코스인 것 같아요.
음.
근데 바다도 바다고 경치도 경치고 멍하는 것도 좋은데 <laughs> 속을 채워야죠.
좀 전에 생선 많이 드셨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도 먹어봐야죠. 먹으러 가봅시다. 네. 자, 광양에 가면 이거 꼭 먹어줘야겠죠. 바로 재첩 정식입니다.
아, 재첩. 재첩국은 생각만 해도 정말 시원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눈도 즐겁고 입도 즐거워야 될 시간인데 맑고 맑은 섬진강에 있는 우리 재첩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개운한 국물 맛이 일품인 재첩국과 새콤매콤한 재첩 해무침까지 먹으면 요놈의 감기 오다가도 바로 달아납니다. 재첩이 그렇게 영양가가 풍부하다고 하는데 간도 보호해주고요. 또 빈혈에도 좋다고 합니다. 사실 뭐 광양식당 곳곳에서 먹을 수 있긴 하지만 제가 방금 전 소개해드렸던 망덕포구 쪽 식당 가시게 되면은 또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재첩 정식 놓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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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어.
아, 이제 간에 좋다고 하니까는 뭐 저희들도 그렇고요.
음.
많은 분들이 좀 챙겨 드셔야 될 것 같다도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해장에 정말 딱 좋을 것 같고요. 또 이게 재첩이 작잖아요.
그러니까요.
조개보다 좀 작기 때문에 호로록 호로록 이게 잘 들어가는 게 너무 맛있습니다.
네. 맞아요. 아우, 제가 그동안 재첩국을 잊고 살았네요. 미안합니다. 이제 많이 찾겠습니다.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우, 하나하나 버릴 게 없는 게
네.
음.
재첩국이에요.
버릴 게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함께 가서 좋은 음식들 맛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맛있게 먹었으니까 조금 소화시키러 가볼까요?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 느랭이골 자연 휴양림 되겠습니다.
아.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이 흐르는 백운산 자락인 다음면에 있는 곳이죠.
와, 보기만 해도 정말 가슴이 탁 트이네요.
음.
네,
근데 이름이 느랭이에요? 느랭이?
그렇습니다. 전라도 사투리 느랭이는요, 고라니라는 뜻인데, 느랭이 꼴이 마치 고라니의 등처럼 완만하게 능선을 갖추고 있다고 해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어, 완만하다, 걷기 좋을 것 같은데요?
음.
그렇죠. 아, 테마 정원과 트레킹 코스가 있어서 자연 그대로를 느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네.
다리가 아파 걷기 힘들다? 아니에요. 투어용 전기차가 있습니다. 빨간색, 파란색 전기차 타고 가시면 좋겠고, 아, 지금 보이시죠?
어.
야, 여기가 바로 바로 멋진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곳이죠. 글램핑장도 마련돼 있어서
아하.
와.
가족과 함께 글램핑장 좋은 추억 쌓아보시고 조명 보십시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네.
야.
밤이 되면 더 아름다워요. 예쁜 별빛과 함께 엘이디 조명들이 또 있어서 어, 인생샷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가족들과 연인과 함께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아니, 그 느랭이골을 구름 위에 신비한 공간이다 이런 별명이 또 있다고 들었었는데 정말 진정한 자연 속 숲속에 있는 휴양림 이런 또 별명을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맞습니다.
아, 저는 걱정인 게 양성화 씨 이러다가 그만두고 여행사 차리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투잡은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어제도 환영이죠. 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양성화 이슈, 여기 이슈, 이슈 가이드 양성화. 다음 주에도 좋은 이슈들 모아서 전달해드릴 거 약속드리겠습니다.